필승 원더독스가 드디어 실업배구 최강 수원특례시청을 꺾고 창단 첫 이 연승을 달성했습니다. 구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신인감독 김연경 칠 회에서 김연경 감독이 이끄는 필승 원더독스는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삼 세트 연속 승리를 거두며 셧아웃 완승을 기록했습니다. 일 세트와 이 세트를 연달아 따낸 원더독스는 위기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인쿠시가 블로킹, 공격, 서브까지 완벽히 소화하며 성장쿠시로 활약했고, 수원특례시청 출신 백채림, 윤영인, 김나희는 익숙한 상대를 상대로 맹활약했습니다. 김연경 감독은 득점 뒤에도 세밀한 피드백을 놓치지 않았고, 세터 이진은 감독의 조언을 즉시 반영해 한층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줬습니다. 마지막은 문명화의 속공으로 마무리. 이십오 대 십육, 완벽한 셧아웃 승리였습니다. 이로써 필승 원더독스는 창단 이래 첫 이 연승을 달성하며 시청자들에게 짜릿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한편 다음 상대는 B리그 준우승팀 정관장 레드스파크스. 김연경 감독의 마지막 프로 시즌에서 금빛 은퇴를 막았던 팀이자 주장 표승주의 전 소속팀입니다. 두 사람의 재회 구도만으로도 화제가 되고 있죠. 하지만 이번 경기는 쉽지 않습니다. 해외 일정으로 백채림, 윤영인, 김나희가 빠져 단 열한 명의 선수만 출전 가능한 상황. 김연경 감독은 직접 코트에 나서며 훈련을 이끌었고, 팀 매니저 승관은 정관장 브리핑으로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정관장전 초반은 영 대 구로 끌려가며 위기. 그러나 김현정의 블로킹, 문명화의 서브 에이스, 한송이의 강스파이크가 이어지며 일 세트 이십삼 대 이십사까지 추격에 성공. 리베로 구혜인의 환상적인 수비와 인쿠시의 백어택이 이어지며 역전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과연 필승 원더독스가 프로팀을 상대로 또 한 번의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한편 이날 방송은 시청률 삼 점 오 퍼센트, 분당 최고 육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주간 전체 프로그램 일 위에 올랐습니다. 신인 감독 김연경 팔 회는 십일월 십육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방송됩니다.